잠만 잘 자도 살이 빠진다고요? 진짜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정상 수면을 취하는 사람보다 비만 위험이 오십오 퍼센트나 높습니다. 왜냐하면 잠이 부족하면 식욕 억제 호르몬 렙틴은 줄고 배고픔 호르몬 그렐린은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더 배고프고 더 많이 먹게 됩니다. 반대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상 숙면을 꾸준히 하면 호르몬 균형이 맞춰져서 자연스럽게 덜 먹어도 되는 몸으로 바뀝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짧을수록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 살이 잘 안 빠지고 혈당도 쉽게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흥미로운 사실, 잠을 충분히 자는 사람은 밤에 성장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져서 지방 분해가 더 잘 일어난다고 합니다. 잘 때도 지방이 타는 몸이 되는 거죠. 결론. 숙면은 최고의 다이어트 비법이자 혈당 관리 비법입니다. 운동, 식단만큼 중요한 게 바로 잠이에요. 오늘 밤부터 숙면 챙기시고 살도 빼고 건강도 지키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